안녕하세요, Cheeze입니다. 중국 카트라이더에서 먼저 출시된 유니크 카트 크로노스 X가 등장했는데요. 이 카트는 한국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중국 전용 유니크 카트 홍기 X와 함께 현 한국 카트의 대장 카트인 몬스터 X LE와 파라곤 X 총 4대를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노스는 지금까지 나온 카트 중 깡수치가 가장 높으며 페리온, 홍기와 비교해도 굉장히 높은데요. 다소 걱정했던 점이 있었어요. 구엔진 시절 때만 해도 대만 카트와 한국 카트가 속도가 같고 중카가 가장 빨랐었는데 X엔진 돼서는 세 국가의 속도가 똑같아진 것 같더라고요. 덕분에 한국 카트 차량들과 비교를 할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 업로드했었던 몬스터 대 파라곤 영상 기억하시나요? 그 영상에 사용했던 비교 트랙들을 크로노스와 홍기로 다시 한번 달리면서 메타를 동시에 비교해보려고 합니다. 두 차량 다 제가 완전 처음 타보는 차량이다 보니까 적응하는 데 좀 어렵지 않을까 싶었는데 다행히 드립감 자체는 되게 괜찮았습니다. 크로노스의 경우 적당히 묵직하면서 쭉쭉 끌리더라고요. 톡톡이 시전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 드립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탄력이 몬스터급의 폭풍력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탄력 주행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되지 않는 수준이었습니다. 크로노스의 가장 큰 장점이 차체가 정말 작습니다. 거의 유사 황금마차급이었는데 이 때문에 진짜 엄청나게 과감한 라인 파기가 가능했습니다. 홍기 같은 경우는 반대로 크기가 엄청 커서 운동장 트랙인데도 긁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게다가 톡톡이를 시전하다가 일정각 이상으로 드립이 얇아지면 바로 드립이 끊겨버리더라고요. 확실히 made in China, 중국산 차량인지 좀 별로였습니다. 이 유니크 카트들이 확실히 부스터가 기니까 빌드에서도 변화가 있었어요. 보통 부스터가 애매하게 끝나서 빌드를 맞추기 위해 순부를 한번 더 넣는데 부스터 여유가 되니까 그냥 쭉 끌어버리면서 가속을 챙겨버리니까 주행에 있어서 부담감이 덜했습니다. 그러면서 크로노스의 메타는 48.64로 4개의 카트바디 중 가장 빨랐고 48.69로 몬스터, 48.74로 홍기와 파라곤이 동타를 기록했습니다. 크로노스 같은 경우는 적당한 탄력과 쉬운 톡톡이 시전 난이도로 완주 속도가 가장 빨랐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그만큼 적응하기 어렵지 않았습니다. 홍기는 파츠가 높아서 그렇지 파라곤과 동일 조건이었으면 파라곤이 베타가 더 빨랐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크로노스는 130 중반대의 감속을, 홍기는 130 초반대의 감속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속차를 극대화하기 위해 다음 트랙을 골랐습니다. 해적 로비 절벽의 전투인데요. 이 트랙 같은 경우 유턴 헤어핀이 정말 많죠. 딱 주행하면서 느낀 게 크로노스가 정말 차가 작다는 게 확 느껴졌어요. 코너를 아무리 과감하게 파도 바로바로 반응하고 움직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홍기도 코너를 도는 느낌은 되게 좋긴 한데 차가 좀 진짜 너무 커요. 좀 심각합니다. 한국에 나오지 않는 차량인 게 다행으로 느껴지네요. 중반부부터 나오는 유턴 헤어핀 구간에서 두 차량의 감속이 느껴졌었어요. 차체 크기도 심하게 차이가 나면서 체감 속도가 확 드러났습니다.
크로노스가 월등히 빠르게 코너를 탈출하더라고요. 크로노스 같은 경우 마지막 내리막 헤어핀 구간을 이렇게 깔끔하게 지나갈 수 있었는데요. 홍기로는 절대 시도도 못해볼 라인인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54.22라는 베타를 보여주며 54.25인 몬스터보다 더 빨랐습니다. 다음으로 파라곤은 54.27, 홍기는 54.47로 다른 차량에 비해 느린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접지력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크로노스는 완벽한 접지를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홍기는 역시 made in China네요. 크로노스 같은 경우는 멀티에서 뒤집히는 사고는 걱정하지 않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멀티에서도 다 봐야겠죠. 확실히 floater가 있으니까 다들 출보가 화려하네. 와씨. 내가 죽인 것 같은데. 월등 개 잘한다. 굉장히 빠를 것 같은데. 이건 뭐야? 월등이 진짜 잘하는데요? 역전해주고. 오케이, 팀 상태 좋고. 이 백기사님 왜 이렇게 빠르냐? 이거 핵 아니야 이거? 속도가 왜 이래? 와, 너무 아파. 아니 뭐야, 이 말이 돼 이게? <laughs> 이게 내 진다고? 이게 내 한국 카트에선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내가 왜 2등이냐? 와, floater가 저렇게 큰가? 아, 근데 확실히 크로노스는 드립감이 진짜 괜찮다. 총평을 하자면 현재 매우 빠름 친선에서 몬스터가 아닌 파라곤을 대부분 선호하고 있어요. 현재 몬스터는 어택에서만 거의 타는 차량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런데 크로노스는 파라곤의 완벽한 상위 호환 카트바디라고 생각돼요. 적당한 유턴 감속으로 꿀렁이는 드립감이 아니라서 호불호도 거의 없을 것 같고요.
톡톡이 난이도도 낮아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어디까지나 이 스펙이 한 커로 그대로 출시가 된다면 말이죠. 제 기준으로 차량의 순위를 매겨보자면 타임 어택에서는 운동장은 몬스터가 가장 빠를 것 같고요. 하드트랙은 크로노스가 대부분 차지할 것 같습니다. 파라곤은 3순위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멀티에서는 크로노스가 압도적 1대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은 파라곤, 몬스터 순서일 것 같네요. 애초에 유니크 파츠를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기본 유니크가 장착된 크로노스가 밸런스적인 면에서 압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의문 주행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